수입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듣습니다. 가격 얘기는 다 됐어요. 공장하고 조건도 다 맞췄어요. 그런데 막상 들어와 보니까 생각하지도 못한 비용이 좀 붙고 일정이 좀 계속 늘어지고 통관 단계에서 문제가 생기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도대체 이유가 뭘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해외 수출자랑 협상을 할 때에 꼭 짚고 넘어가야 하는 그런 몇 가지 사항들을 처음에 제대로 확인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이 책 왕초보도 쉬운 수입무역 새롭게 추가된 18장 중에서도 2단계 해외 수출자랑 협상을 할 때 확인해야 되는 포인트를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리드타임, 요청해야 되는 서류, 샘플 확인, 그리고 운송 조건이라던가 포장, 손상, 대금 결제 이렇게 좀 나눠볼 수 있는데요. 하나씩 말씀을 드려볼게요. 가격 부분을 먼저 보겠습니다. 초보 수입자분들이 해외 수출자랑 처음 얘기를 할 때에 단가가 얼마인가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가장 먼저 이걸 물어보죠. 물론 중요합니다. 가격이 가장 중요해요. 그런데요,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단가, 가격만 이야기하면은 나중에 협상이 꼬이거나 좀 우리 수입자 입장에서는 내가 생각지도 못한 비용이 발생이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냐면 같은 가격이어도 조건에 따라서 실제 내가 부담하는 비용이 완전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가격을 확인할 때도 해외 수출자가 말하는 가격이 어떤 가격인지, 어떤 전제가 붙어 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해외 수출자가 이제 제시하는 가격에는 전제가 항상 붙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FOB인지 아니면 CIF인지, 운임이 포함이 된 건지 그렇지 않은 가격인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확인을 하지 않으면 나중에 이런 일이 생깁니다. 가격은 싸게 샀는데 내가 <laughs> 운임, 보험, 기타 비용 이런 걸 전부 따로 내야 되는 상황, 이런 상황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격을 확인하실 때는, 가격을 협상하실 때는 이렇게 물어봐야 돼요. 이 가격은 어디까지 포함된 가격인지, 운임과 보험료는 누가 부담을 하는지, 이 최소한의, 이게 최소거든요. 이 최소한의 확인이 빠지면 내가 나중에 부담해야 하는 비용이 늘어날 확률이 매우 높아집니다. 그래서 가격을 확인을 할 때는요, 수출자한테 이렇게 말씀을 하셔야 돼요. 내가 500개든 1000개든 내가 몇 개를 사려고 하는데 EXW, FOB, CIF 기준으로 가격 견적을 달라고 요청을 하셔야 하겠습니다. 뒤에서도 말씀을 드릴 내용이긴 한데요. 제가 EXW, FOB, CIF라고 말씀을 드렸죠. 참고로 EXW는 공장도 가격, FOB는 수출자가 그 물건을 자기 나라의 한국까지 가져다 주는 조건, 그리고 CIF는 수출자가 우리나라 한국까지 물건을 가져다주는 조건이라고 간략하게 개념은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수량 제시하면서 조건별로 가격 견적을 받고 우리나라 forwarding한테는 해외 거래처에서 물건을 가져올 때에 비용이 얼마나 드는지 가격 견적을 받아보시면 해외 수출자가 준 나한테 알려준 가격 견적이랑 비교를 해서 나한테 더 이득이 되는 어떤 거래 조건을 선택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가격 부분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 너무 중요하죠. 리드 타임입니다. 많은 해외 제조사들이 재고를 많이 쌓아놓고 있는 그런 경우보다는 주문을 받고 생산을 시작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드 타임을 확인을 꼭 하셔야 되는데요.
특히나 시즌 상품, 어린이날 대비, 크리스마스 대비, 뭐 여름에 물놀이 대비 이런 것들 있잖아요. 아니면 의류 같은 것들이 있을 수도 있고, 이런 시즌 상품이라면 정말 꼼꼼하게 확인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제 중요한 게요, 리드 타임은 출발 날짜가 아니에요, 여러분. 공장 기준으로 해서, 공장 입장에서 공장 기준으로 했을 때 언제쯤 생산이 완료될 거다라고 하는 게 리드 타임이거든요. 그래서 이 일정은 밀릴 수도 있어요. 원재료를 수급받는 데 있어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죠. 그래서 밀릴 수도 있고, 생산은 다 됐는데 말이지 우리가 포장을 해야 돼요 라고 해서 포장하는 데 기간이 추가가 될 수도 있고요. 선적 준비를 하면서 기간이 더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유를 두고 미리 기간을 생각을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리드 타임을요, 이렇게 나눠서 생각을 해야 돼요. 사실은 생산 리드 타임은 수출자, 생산자, 공장이 말하는 기간이고, 주문하고 나서 돈을 이제 먼저 일로 받아야 된다면 돈을 받고 나서 물건이 생산되는 데까지 걸리는 기간이에요. 생산되는 데까지입니다. 우리가 받는 게 아니라. 그리고 이제 선적 리드 타임 같은 경우에는 생산이 끝나고 언제쯤 선적이 가능한지, 이걸 이제 생산 리드 타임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고요. 운송 리드 타임, 운송에 있어서 리드 타임이 있을 수 있겠죠. 배로 가져올지 비행기로 가져올지에 따라서 이거는 달라지게 되는데, 이런 세 가지를 통틀어서 그냥 수출자가 리드 타임 3주라고 했다고 내가 돈만 선금만 일단 넣으면은 3주 후에는 내가 물건을 받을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골치 아픈 상황이 생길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서류입니다. 서류는요, 여러분, 나중에 받는 게 아니에요. 초보 수입자분들 많이 하시는 실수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서류는 물건 나오면은 그때 받으면 되죠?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이거 아닙니다. 수입에서는 서류를 언제 받느냐, 그리고 언제 받아서 확인하느냐가 통관하고 비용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협상 단계에서 서류의 종류, 그리고 언제 서류를 줘야 되는지 제공 시기를 미리 협의를 해야 됩니다. 이 책 270페이지에 제가 작은 박스로 정리를 해뒀고, 주문 시점에는 proforma invoice, 선금 결제할 때 commercial invoice, 생산이 완료되고 나서 packing list, 그리고 FTA를 적용을 할 거다라고 했을 때 FTA 원산지 증명서, 이제 미리 선적 준비가 완료되고 BL에 넣으면 줄 것, 그리고 반드시 초안을 먼저 주고 확인을 받을 것, 추가적인 비용은 없는지 확인까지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 시점에 제품의 Made in China 같은 원산지 표시 부착을 할 수 있는지도 서류와 함께 확인을 해두시면 좋겠고, 이제 인증이 필요한 제품 같은 경우에는 시험검사소에서 요구하는 서류를 협조할 수 있는지, 시험검사소에서 시험을 할 때에 필요한 어떤 부품이나 시료를 확인을 했으면 그거를 제공으로 할 수 있는지, 비용은 따로 발생이 되는지랑, 수입자가 우리가죠, 한글 표시사항, 라벨, 이제 파일을 전달을 했을 때 그걸 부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서류 제공 시기를 협상을 하실 때에 미리 확인을 해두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네 번째는 샘플이에요.
샘플을 한 번쯤 다 받아보고 수입을 하시는데, 중요한 게 이 샘플은요, 확인용이지 완성품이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수입자분들이 특히나 처음 수입하시는 분들, 그리고 처음이 아니더라도 수입을 계속 해오시던 분들도 샘플을 받으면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이 정도면 괜찮은데? 실제 물건 더 잘 나오겠지? 이건 샘플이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여기서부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샘플은요, 지금 상태를 확인하는 용도지 자동으로 개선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샘플을 받으신 다음에는 필요한 경우에 꼭 보완 요청을 명확하게 해야 됩니다. 샘플 확인 후에 점검을 하셔야 되는 게 실제 내가 판매하려는 것과 사양이 같은지, 소재, 두께, 마감 이런 것들이 수출자가 했던 설명과 일치하는지. 그리고 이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거죠. 괜찮다가 아니라, 괜찮다고 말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서 어떤 점을 어떻게 바꿔야 되는지를 명확하게 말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조금 더 보완해 주세요, 조금 더 퀄리티를 올려주세요, 이렇게 두루뭉술하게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말하면 아무 의미도 없죠. 두께를 구체적인 수치를 제시를 하면서 몇 밀리로 바꿔주세요라던가, 재질을 구체적인 재질을 넣으면서 이걸로 변경해주세요라던가, 이런 마감은 어떤 사진이나 동영상 아니면 내가 반대 샘플을 보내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세요 라든가 이렇게 구체적으로 요청을 하셔야지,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내가 잘못된 물건을 받고 그로 인해 분쟁이 발생이 되어도 그 누구도 책임을 질 수가 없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샘플에 대해서까지 보완 요청이 확실히 되고, 보완이 완료된 샘플은 내가 한 번 더 받으실 수도 있겠고, 미미한 부분이다 라고 하면 그 부분은 동영상이나 사진으로 확인을 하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샘플에 대한 확인까지 다 마쳤다면 이게 이 보완 요청 시기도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어요. 생산이 시작되기 전에만 보완이 되면 되겠지, 이거는 조금 위험할 수 있다. 일단 생산 들어가고 중간에 내가 보면서 한 번만 더 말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중간에 한 번 더 보완 요청을 하는 건 현실적으로 좀 불가능한 경우가 많다. 생산이 시작되면 금형이 필요한 경우는 금형이 제작이 이미 들어가고, 원자재 같은 경우에는 원자재를 그 공장에서 한꺼번에 전부 다 매입을 하고, 이렇게 하고 나서 생산이 시작되는데, 생산이 시작된 다음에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요청은 추가 비용이 발생되거나 아니면 불가하다라는 답변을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샘플을 받고 보완 요청을 하실 때에 언제까지 어떻게가 구체적으로 협의가 되어야 되고 비용이 발생되는지도 꼭 확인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아까 labeling, 우리 서류 얘기할 때 이제 원산지 표시하고 labeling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원산지 표시 같은 경우에는 샘플을 받았을 때도 한번 확인을 하실 거잖아요. 우리나라는 원산지 표시에 굉장히 민감해요, 세관이. 그래서 반드시 없다면 추가를 하도록 하고, 어떻게 표시했는지 최소한 사진은 꼭 받으셔야 되고, 아니면 샘플을 받으실 때 처음부터 한글 표시사항 라벨이라던가 아니면 원산지 표시는 반드시 부착되게끔 해서 받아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왜냐면 외국 사람들은 특히나 한글 표시사항은 한글을 몰라요. 그래서 글자가 겹치는 경우도 있고 너무 조그맣게 인쇄가 되어서 육안으로 식별할 수 없는 경우에는 다시 우리나라에 물건이 도착한 다음에 뭔가 표시 작업을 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스티커 뜯어내고 해야 되는 거거든요, 원칙이. 그렇기 때문에 시간적으로 비용적으로 내가 좀 손해가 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 운송 조건이에요. 가격 설명하면서 제가 간단히 말씀드리긴 했는데 최종 결정하시기 전에 반드시 해야 되는 게 인코텀즈별 가격 비교랑 결정이거든요. 이제 협상이 어느 정도 이제 정리가 되고 이 물건을 수입을 해야겠다라고 최종적으로 이제 결정하는 단계가 오겠죠. 이렇게 비교하시면 됩니다. 수출자한테는요, 이렇게 요청을 하세요. EXW 조건 견적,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FOB 조건 견적, CIF 조건 견적. 그리고 이제 동시에 우리나라 국내 forwarder한테도 요청을 하는 거죠. 내가 EXW로 수입을 했을 때에 운송 운임이 얼마가 나오겠습니까? 그리고 FOB로 했을 때는 얼마가 나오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가격을 쭉 놓고 비교를 해보면 내가 어디에 운송을 요청을 하는 게 더 유리한지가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좀 거쳐야 되는 게 비용적으로도 내가 좀 유리할 수 있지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냥 딱 봤을 땐 CIF가 해외 수출자가 우리나라 한국까지 가져다 주는 거니까 더 편해 보일 수 있어요. 다 해준다고 하니까 편할 것 같은데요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실제로는 내가 국내 forwarder한테 맡겼을 때랑 별반 차이가 없고 오히려 운송 중간중간에 어떤 delay가 생긴다거나 했을 때 notice가 늦어질 수도 있고요. 운임이 좀 비싸게 포함이 되어 있을 수도 있고 물건이 우리나라에 도착을 했을 때 나는 수출자가 운송해준다고 해서 수출자한테 돈 다 줬는데? 라고 생각을 했지만 한국에 도착을 해서 국내에서 내가 내야 될 비용이 더 많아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초보 수입자일수록 하나하나 조금 더 꼼꼼하게 비교를 해보고 가능하면 국내 이제 forwarder 회사하고 좀 소통이 원활한 국내 forwarder를 우리가 선택을 하는 게 조금 더 유리할 수도 있겠다. 무조건 비교를 해보고 내가 꼼꼼히 따져본 다음에 처음 수입을 시작할 때는 결정하는 과정을 거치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수출자가 우리나라까지 운송을 해주기로 했다 라고 한다면 수입국에서 발생하는, 수입국이 우리나라죠. 수입국에서 발생하는 비용을 반드시 확인을 해야 돼요. 수출자한테 내가 말하는 비용을 당신이 거래하는 forwarder 회사에다가 대략적으로 확인해서 알려주세요 라고 요청을 하는데 뭐라고 이제 요청을 할 거냐면 한국에 도착한 다음에, 물건이 한국에 도착한 다음에 제가 추가로 부담해야 될 비용이 있나요? 그 비용이 있다면 대략 얼마나 되는지 알려주세요 라고 이제 이 질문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 질문을 하지 않으면 물건이 도착한 뒤에 생각보다 좀 큰 추가적인 비용 지출이 있을 수 있다. 생각보다 큽니다. 그래서 꼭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여섯 번째 포장 관련한 내용인데요. 여분의 부품, 요즘에는 이제 배터리가 내장된 제품들이 꽤 많다 보니까 USB 케이블 같은 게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컬러 박스 같은 거, 아니면 소비자 포장용 컬러 박스 외에 그 아웃 박스 있죠. 최종 포장 박스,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도 협상 단계에서 미리 협상을 해야 되는데, 초보 수입자분들이 이제 잘 생각하지 않는 부분이 그 여분 포장 박스거든요. 운송 중에는요, 특히나 해상 같은 경우에는 뭐 부품, 물건이 좀 분실되는 경우도 간혹 있고, 이거는. 근데 이제 포장이 찢어지거나 젖거나 뜯기거나 하는 포장 데미지가 생각보다 많아요. 그러다 보면 안에 있는 아웃박스 안에 있는 컬러 박스에 손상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컬러 박스가 손상이 생겼는데 여분의 박스가 없다. 그러면 그거는 판매가 어려울 수도 있겠죠. 그래서 협상 단계에서 미리 여분의 부품, 케이블 같은 거, 케이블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얼마나 제공해 줄 수 있는지, 추가적인 컬러 박스, 추가 포장재는 얼마나 제공을 하는지 이런 것도 미리 확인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것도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이 되는지 안 되는지, 아니면 저는 이렇게 물어보라고 해요. 나는 보통 한 5% 정도는 받아왔는데 당신 회사는 어느 정도 제공을 하나요? 라고 해서 좀 가능하면 무상으로 확보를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진짜 비용 문제가 아니라 리스크 관리의 문제죠. 손상이 생겼을 때 컬러 박스가 없어서 판매를 못한다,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자, 일곱 번째, 손상 얘기 지금 이미 마침 하고 있었는데 손상과 관련된 내용이에요. 운송을 하는 과정의 손상은 사후 처리가 아니에요. 나중에 아, 손상이 있네, 데미지가 있네, 이거 어떻게 처리하지가 아니라 미리 내가 관리를 해야 되는 거다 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생각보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해상으로 운송을 이제 하다 보면은 데미지가 많이 발생이 돼요. 포장 데미지가 특히나 굉장히 많이 발생하는데 이렇게 운송 중에 데미지가 발생해버리면 책임 소재도 불분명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책임 소재가 불분명하고 난 아닌데 난 아닌데 이러다 보니까 이리저리 말만 오가지, 그것도 수입자인 내가 자꾸 물어야 말만 오가지 어디서 어떻게 됐는지 입증할 수 있는 그 어떤 서류나 사진도 없어요. 결국에는 이 데미지를 수입자가 다 떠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운송 중에 발생할 수 있는 어떤 데미지는 미리 대비하는 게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협상 단계에서 반드시 정해야, 협의를 해야 되는 게 뭐냐면 그 손상, 파손의 기준은 뭐고 그 비율은 당신들이 이 물건을 판매했을 때 운송 중에 어떤 데미지가 일어나는 확률은 어느 정도 되는지, 그런 상황이 발생이 되었을 때 당신 회사에는 보상 정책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미리 확인을 해두시고, 물건 특성상 손상이 잘 일어나는 것들도 있을 수 있죠. 도자기, 유리 이런 것들, 이런 같은 것들은 미리 forwarder에 요청을 해서 보험에 가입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수출자한테 단순히 손상과 관련된 비율이나 보상 정책을 묻는 것만으로도 그쪽에서도 미리 신경을 써주게 되고, 이런 이야기를 꺼내면서 이렇게 요청을 하시는 거예요. 선적을 위한 최종 포장 과정을 사진으로 남기거나 동영상으로 찍어주세요 라고 하면 이게 처음부터 있었던 손상이 아니라 운송 과정에 생긴 손상이다 라고 하는 걸 내가 보험을 가입을 해두고 나중에 보험금을 청구할 때에 증거자료를 쓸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 미리 수출자와 이야기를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여덟 번째는 대금 결제, 돈, 송금과 관련된 내용인데요. 수출자는 전체 금액을 미리 받기를 원할 거고, 우리 수입자는 반대로 물건 먼저 받고 돈을 이제 주기를 송금하는 거를 원하겠죠. 근데 이제 현실적으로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지는 않고, 이렇게 서로의 이익이 조금씩 충돌을 하다 보니까 결국엔 이제 나누어서 송금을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보통 선금은 30-40% 선에서 많이 결정이 되고 있고요. 나머지 금액은 BL, 그러니까 물건이 배에 탔다라는 서류죠. 이 BL을 통해서 물건이 배에 선적이 되었다라는 걸 이제 최소한 이 정도는 확인을 하고 보내는 게 아무래도 우리 수입자 입장에서는 안전하겠고요. 주의하셔야 되는 게 인보이스에 이제 적힌, 그러니까 인보이스를 발행한 회사의 명의의 계좌로 송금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중국에 있는 수출 회사랑 이제 이야기를 막 하고 나서 물건을 수입하기로 해서 인보이스를 줬는데, 중국에 내가 이제 있는 수출자 회사랑 이름은 똑같은데 주소를 보니까 홍콩이나 싱가포르야.
뭐가? 그 계좌 정보가. 이럴 때는 인보이스를 중국 회사가 아니라 계좌 주인 싱가포르 회사나 홍콩 회사가 인보이스를 발행하도록 하셔야 됩니다. 이름 삼성전자 일본하고 삼성전자 한국이 다른 회사죠. 그런 논리예요. 그래서 돈을 송금받는 회사가 인보이스를 발행을 해야 된다. 이걸 꼭 알고 계시고요. 이거 이렇게 이 부분에 대해 유의를 하지 않으면 정말 많이들 모르시는 사항인데 이게 외국환거래법에 걸리는 경우예요. 그래서 인보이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돈을 보내는 그리고 내 돈을 받는 회사가 반드시 발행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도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수입에서 가장 이제 위험한 순간은 계약서에 어떤 경우도 마찬가지지만 계약서에 사인하기 직전이에요. 반드시 서류가 됐든 운송 포장이 됐든 뭐가 됐든 여기서 뭐 더 이상 추가로 발생하는 비용이 없는 것이 맞는지 꼭 한 번 더 확인을 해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확인을 하지 않으면 이런저런 자잘한 이유로 몇십 달러씩 뭐 몇백 달러씩 금액이 늘어나는 경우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계약하기 전에 조금만 더 비교를 하고 조금만 더 확인을 하면 나중에 생길 문제의 대부분을 미리 막을 수가 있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